천구백사십오 년 이월 십구일 이 차 세계대전이 한창이던 태평양의 한 섬으로 갑니다.
음.
화산재로 뒤덮인 이 섬의 이름은 이오지마, 한자로 유황도. 유황도는 도쿄 남쪽 천팔십 킬로미터에 위치한 섬으로 미국이 일본 본토로 가기 위해선 반드시 이 섬을 함락해야 하는 전략적 요충지였습니다.
그렇죠.
음.
중요하죠.
여기서 미군 십일만 명과 일본군 이만 이천 명이 치열한 전투를 벌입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오 년 이월 이십삼 일 상륙 나흘 만에 마침내 미군은 유황도의 가장 높은 고지였던 스리바치산 정상을 점령을 하게 됩니다. 이 역사적인 장면 여러분 함께 보시죠.
네.
정말 유명한 사진입니다.
어, 이거 알죠?
아.
영화 포스터에서 많이 응용된.
포스터도 나오고 박물관에 가면은 막 밑에 조각돼 있기도 하고.
이 차 세계대전 관련돼서는 가장 유명한 사진이 아닐까 싶어요.
네. 네.
근데 저기가 유황도라는 거는 지금 알아.
저도 몰랐어.
응.
자, 저 유명한 사진. 종군 기자였던 에이피통신의 조 로젠탈이 찍은 이 사진은 미 본토 신문에 실리는데요. 용맹한 미 해병들이 힘차게 이 성조기를 꽂는 모습이 담긴 이 사진을 본 미국인들은 이 차 대전의 종식이 머지않았다며 감동의 눈물을 흘립니다.
음.
그리고 사진을 찍은 조 로젠탈은 언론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상이죠. 퓰리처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와.
오.
자, 그런데 사진을 찍은 기자 외에 주목을 받은 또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네.
바로 사진 속 주인공인데요. 깃발을 꽂은 미 해병 중 한 명인 아이라 헤이즈. 유독 그가 주목받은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유일하게 지금 깃대에 손이 안 닿아 있어요.
네.
오, 저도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요.
네. 손 안 대고 승리를 지금 표하고 있는 느낌인데요?
오.
지한 양은요?
다른 뭔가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업적이라던가.
맞아요. 정답입니다.
아, 지한 씨가 오늘 다 맞히네요.
다른 이유가 있었습니다.
어, 아, 다른 이유가. 어.
진짜 성규 씨랑 형돈 씨랑 대단하네요.
왜요?
진짜 두리뭉실하게만 말해도 다 정답이에요.
맞잖아요. 다른 이유가 있었잖아요.
어.
맞아.
다른 이유 없었습니까?
지한 씨 촉이 좋아요.
있었잖아요. 지한 씨,
야.
지한 씨 촉이.
네.
정답입니다.
예리하다. 지한 씨 예리하네요.
아, 정답 여신이네.
진짜.
네.
바로 그가 아메리카 원주민이기 때문입니다.
네.
아.
그 후 이제 고국으로 돌아간 헤이즈는 어떻게 됐겠습니까? 국민 영웅이 됐겠죠.
그렇지.
천구백사십구 년에 제작된 영화 샌드 오브 이오지마인데요. 주인공은 당시 미국 최고의 배우였던 존 웨인.
아, 웨인.
우리가 한번 다뤘었죠?
네.
존 웨인이었습니다. 근데 이 영화에 아이라 헤이즈가 출연을 합니다.
배우로?
네, 출연을 해요.
영화예요?
역할은 아이라 헤이즈. 아이라 헤이즈.
본인 역. 본인이 본인 역할을.
그렇습니다.
와, 진짜 멋있다.
홍길동전에 실제 홍길동이 홍길동 연기를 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임꺽정의 임꺽정이 그대로 나와서 출연하는 거예요.
연기 잘한다.
야.
네.
사진 보고 연기 잘한다는 건 어떻게?
얼굴이 똑같잖아요. 아니 대사를 되게
그건 그 사람이니까요.
대단한 거죠.
장성규가 장성규 연기하면 장성규랑 똑같이 생긴 거 아닙니까?
method잖아, method.
그런데 그런데 천구백오십오 년 일월 이십사일 아이라 헤이즈는 고향인 애리조나주의 한 폐오두막에서 혼자 사망한 채 발견됩니다.
왜요? 십 년 만에.
사인은 알코올 중독입니다.
아유.
사실 그 정말 미국을 대표하는 영웅의 죽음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도 초라했던 고독사.
그렇죠. 안타깝죠.
도대체 그 십 년 사이에 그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시간을 다시 깃발을 꽂았던 그 순간으로 되돌려 보겠습니다.
뭐야, 거짓말이 있어요.
띠리리리리리리리.
오.
죄송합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이월 이십삼일 오전 열 시 삼십 분경 미 해병대는 유황도 스리바치산 정상에 성조기를 꽂습니다.
네.
한번 보실까요?
자, 이 사진 역시 스리바치산 정상에 미 성조기가 꽂히는 순간을 찍은 사진입니다.
뭐야?
자, 아까 사진 다시 한번 볼까요?
네.
네. 자, 이 두 사진의 차이점 확인이 보이시죠?
바람 방향인가요? 같은 장소가 아니네.
설마 맞출까요?
한 분이.
네.
왼쪽은 꽂는 상황이고요. 오른쪽은 뽑고 있는 거네.
와, 대박! 네.
와, 소름 돋았다.
난 내가 하면서 내 몸에 소름 끼쳐갖고 이걸 맞추다니라 그랬는데 너무 창피하고.
지한 씨가 볼 때는 그 성조기가 좀 뭐
음, 제가 봤을 때는요.
네.
음, 조금 더 약간 오른쪽이 좀 더 크지 않아요?
크기가 좀.
아! 정답입니다! 아! 정답입니다!
와, 진짜 정답이 저 오늘.
지한 씨가 이렇게 해서 세 문제 연속 맞추셨습니다.
와, 지한 씨 정말
굉장합니다.
근데 지한 씨 이 정도면 무속인 아닙니까?
아니, 아니 이렇게까지 어린 나이에 아주 눈매가 매섭습니다.
제가 촉이 조금 좋아가지고.
예.
저걸
정말 대단하네요.
대단합니다, 지한 양. 자, 이제부터 잘 들으셔야 됩니다.
뭐지?
예, 잘 들으셔야 돼요.
자, 이 사진이 스리바치산의 성조기를 꽂는 순간을 최초로 찍은 진짜 사진이에요.
뭐가 거짓말이야?
음.
여러분 기준으로 왼쪽, 뒤편에 있는 사진 중에 왼쪽.
왼쪽이 진짜라고요?
네.
어.
최초로 그곳에서 사진을 찍은 사진이에요. 무슨 말이냐.
오른쪽이 가짜야?
이 사진을 먼저 찍었어요. 찍었는데 당시 대대장이었던 챈들러 존슨 중령이 성조기가 너무 작아서 섬 전체에서 전투 중인 미 해병들이 성조기를 못 볼 것 같다며 성조기를 못 볼 것 같다며 재촬영을 명령합니다.
예.
그리고 두 시간 후 전문 사진 기자인 조 로젠탈과 병사들이 큰 성조기를 들고 스리바치산 정상을 다시 오릅니다. 아. 그리고 성조기를 꽂는 장면을 재촬영한 거죠. 예. 근데 세상을 경악시킨 거짓말 아닙니까? 지금 주제가.
예.
여기서 결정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최초의 사진과 재촬영한 사진의 병사가 다른 병사입니다. 다른 병사입니다.
뭐라고? 저 사람이 같은 인물들이 아니라고?
자, 같은 인물들이 아닙니다. 아까 소개했던 아이라 헤이즈는 성조기를 최초로 꽂았던 그 순간엔 아예 없었습니다.
어.
네. 하지만 진짜. 신문에선 최초로 성조기를 꽂은 병사로 대박. 소개했기 때문에 국민 영웅이 됐단 말이죠.
네.
웬일이야.
그 점이 아이라를 괴롭게 합니다.
이 사진을 찍고 아이라는 약 한 달여 후 동료 두 명과 함께 미 본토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각종 환영 행사에 초대돼요. 할리우드 배우들과의 파티, 정치인들의 축하 파티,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 포스터의 주인공이 됩니다.
네.
이 포스터가 뭐냐면 제칠 차 전국민 대출운동 포스터입니다. 미국은 이 차 세계대전을 치르며 막대한 전쟁 자금을 쏟아붓는데 국가 재정으로는 감당이 안 되자 국채를 발행합니다.
네.
국민들이 채권을 사면 그 돈으로 전쟁 자금을 충당했던 겁니다.
헤이즈와 그의 동료들을 이끌고 전국 투어를 다니며 전시국채 홍보 활동을 시켰던 것이다. 헤이즈는 전국 투어를 다니는 동안 사람들에게 이오지마 전투의 참혹성을 들려주었고 전쟁을 끝내기 위해서는 전시국채를 사야 한다고 사람들을 설득했다.
근데 그럴 때마다 아이라는 죄책감에 시달립니다.
아,
네.
아이고.
그리고 정부 관계자한테 고백을 합니다.
사실 저는 최초로 성조기를 꽂은 병사가 아닙니다.
어, 이실.
그러자 정부 관계자들은
<laughs> 아이라, 아이라. 아, 진실은 중요하지 않아요. 영웅은 나타나는 게 아니라 만들어지는 겁니다.
우와.
와, 이게 더 무서워요.
음.
이게 소름 끼친다.
그렇게 해서 육 주간 모금된 금액이 무려 이백육십억 달러.
어? 얼마지?
얼마?
한화로 삼십일조 원입니다. 삼십일조 원입니다.
삼십일 조?
네.
삼십일조 원.
조?
네, 조.
네.
삼십일 조면.
자, 이제 지금부터 더욱더 가슴 아픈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아직 이야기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 슬픈 얘기구나.
천구백사십오 년 종전이 되자 더 이상 이용 가치가 없었던 아이라 헤이즈는 조국으로부터 버려지고 빈털터리로 고향 애리조나로 돌아갑니다.
아하.
하지만 사람들은 그를 알아보고 가는 곳마다 전쟁 영웅, 전쟁 영웅.
그럼.
하지만 진실을 말할 수 없었던 그가 의지할 수 있었던 건 바로 단 하나입니다. 술이었죠.
아휴.
자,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와 자괴감에 시달렸던 아이라는 결국 알코올 중독자가 되었고 종전 후 십 년 후인 천구백오십오 년 혼자 외롭게 사망하고 만 것입니다.
네.
아이고. 아.
그때 그의 나이가 고작 서른둘.
에?
그리고 발견 당시에 그는 군복 차림이었다고 합니다.
아.
아, 그게 더
네.
우와.
짠해요.
국가 권력의 거짓말로 인해 희생되어야 했던 남자의 비극적인 삶. 저희 스토리 여기까지입니다.